삼바 빰빰 빠바밤 막 생각나는 나라가 있나요?
브라질.
딩동댕 브라질입니다. 친구들. 오늘 배울 국기는 브라질. 브라질 하면 생각나는 게 첫 번째는 축구, 두 번째 삼바 축제라고 하죠. 삼바 카니발이 있습니다. 자, 브라질 수도는 브라질리아.
브라질리아?
예, 수도가 브라질리아. 이렇게 나라 이름과 수도가 비슷한 데가 많아요. 브라질리아고요. 그리고 여기도 최대 도시가 상파울루. 상파울루 들어봤나요?
싱가포르.
싱가포르 아니죠. 상파울루입니다, 친구들. 상파울루고요. 아까 얘기했던 언어는 포르투갈어였습니다. 면적은 오 위, 인구도 오 위가 되겠습니다. 이억 오백만 명이 된대요. 엄청 많죠?
우리는 오만 오천인가?
아니거든요. 오천, 오천삼백 아닌가요? 오천사백만 명 되고요. 자, 브라질 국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브라질 국기.
어려워요.
어렵죠? 유나가 생각나는 브라질 국기 어떻게 생겼죠? 사각형에
겉에 초록색,
초록색이 있고요. 또 중간에, 중간에 뭐 있죠?
동그라미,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는 위에서 이렇게 길쭉한 거. 이 반대로 옆으로 눕히면 마름모라 그래요, 친구들.
마름모,
네, 마름모꼴에 노란색이 있고요. 또 중간에 동그라미가 있고, 물론 색깔이 있죠.
동그라미,
자, 한번 유나와 진짱이 브라질 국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각형은 있고요. 그리고 마름모꼴 노란색이 있고요. 어, 중간에 들어가는 글씨는 진짱이 쓰겠습니다. 유나가 들어볼까요? 어, 유나가 안 보이네. 이렇게 중간에. 이게 브라질입니다, 친구들. 보면 국기에는 다 뜻이 있어요. 여기 보면 이 초록색, 이 초록색은 뭘까요? 뭐가 생각나요, 유나는? 초록색 하면?
나무,
맞아요. 울창한 나무, 숲을 뜻하는 거고요. 이 마름모는 노란색이죠.
네,
노란색의 마름모는 친구들 황금을 뜻한대요. 황금.
황금,
예. 그리고 이 파란색이죠. 이거는 하늘.
하늘,
그리고 이 하얀색. 하얀색은 평화. 평화를 뜻한대요.
별은 뭐예요?
예?
별.
별은, 별은 밑에 보시면 친구들 잘 보이나 모르겠는데, 별은 밑에는 스물여섯 개, 위에는 한 개.
위에는 하늘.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죠? 서울시, 대전시, 부산시 이렇게 있죠. 시로 있죠.
광주시?
예, 광주시도 있고. 그리고 밑에 시는 주를 얘기하는데 주. 그래서 스물여섯 개 주와 한 개의 특별구가 있습니다, 친구들. 그리고 중간에 영어는 O R D E M E P R O G R E S S O. 질서와 전진을 뜻한대요. 질서와 전진. 좀, 와, 그래도 어려웠는데 잘 그렸어요, 유나가. 좀 브라질 국기가 친구들 힘들어요. 초록색도 있고, 마른 목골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끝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브리가다.
오브리가두!
허당문 선생.